안녕하십니까? 은퇴, 노후 그리고 소소한 삶의 채널 passion 59입니다. 이번 영상은 은퇴 후 나이들며 사라지는 것, 잃는 것과 얻는 것 준비했습니다. 통상적으로 나이가 들수록 경험에서 비롯된 지혜와 힘이 축적되죠. 삶이 경험에 녹아 흐를 땐 늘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쌓아온 자신의 경험을 존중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그것의 한계를 아는 것입니다. 막연히 노후를 두려워만 한다면 이는 스스로 인생을 좀 더 깊이 들어가길 원치 않고 그런 상황을 피하려는 모습에 불과한 것입니다. 무작정 운명을 기다리면서 피동적인 인생을 사는 사람이라면 더욱 그러할 것입니다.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인생의 열쇠는 사실 조금만 깊이 들어가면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런 시도조차 안 하기 때문에 해결책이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자신의 재무 상황과 경제 여건, 그리고 자신의 능력 따위를 고려하면 깊은 물에 뛰어들어 무엇을 건져 올려야 할지 알게 됩니다. 인생에 대한 깊은 잠수는 지금껏 몰랐던 값진 선물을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잠재력이란 숨어있는 나의 진정한 역량입니다. 인생의 더 깊은 곳에 가보고 왔는지 그 여부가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결정할 게 분명한 것이죠. 자, 그럼 은퇴 후 나이 들어 얻는 것과 잃는 것 시작합니다. 은퇴 후 잃는 것, 사라지는 것은 첫째, 따박따박 들어왔던 월급이 없어집니다. 따박 들어온 월급이 없어졌다. 불안해집니다. 제일 느낌이 크죠. 수십 년 당연히 받았던 돈인데 이것에 익숙했었죠. 퇴직 후 한 달, 두 달 지나며 들어오는 게 없죠. 물론 이런 생각 예상은 했겠지만 실제 닥쳤을 때, 현실로 접했을 때 점점 두려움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퇴직금, 목돈 등으로 생활비를 충당하게 되니 목돈은 곶감 빼먹듯 없어지겠죠. 그러니 당연 준비해야겠죠. 둘째, 직장생활 시의 노하우. 길어야 2, 3년이죠. 그동안 20, 30년 쌓아진 지식은 퇴직 은퇴와 함께 대개 쓸모없어집니다. 이력서 넣어야 대부분 오라는 곳 없습니다. 선배들은 이력서 넣지도 말라고 하죠. 자존심 상한다고. 셋째, 명함이 없죠. 명함 없어지는 것과 동시에 없어지는 것이 있죠. 바로 자존감. 자존감이 함께 없어집니다. 느끼셨거나 느끼시게 될 겁니다. 넷째, 도전의식과 자신감. 당연히 현업에서의 활동이 없어지면서 트렌드 감각도 없어지죠. 그러니 무엇을 하려 해도 자신감이 사라지는 겁니다. 다섯째, 대출받기. 소득이 없잖아요. 은행에서 신용대출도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퇴직 전에 필요할지 모르는 카드도 만들고 꼭 필요한 대출도 해놓으라 하지요. 여섯째, 주변의 관계인들. 사회생활 시 선후배들 많았잖아요. 좋게 2, 300명은 되었을 겁니다. 이 관계, 시간이 지날수록 관계가 느슨해지고 떨어져 나갑니다. 이것이 외로움으로 이어질 수 있죠. 갈 곳도 없어지는 겁니다. 날씨는 더운데 내 마음에 느끼는 밖의 온도는 차가운 것이죠.
반면 은퇴 후 나이들며 얻게 되는 것들이 있겠죠. 첫째, 진정한 자유. 그동안 사회생활하면서 눌렸던 것을 떨쳐버리고 내가 나에게 바랬던 모습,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특히 시간을 마음대로 쓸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것이죠. 둘째, 경험 지혜. 누구와도 차별할 수 있는 풍부한 인생의 경험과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자산임에도 깨닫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동안의 인생 경륜을 통해 체화된 경험과 지혜는 누군가의 실타래처럼 복잡하게 얽힌 문제를 해결해 주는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하는 것이죠. 셋째, 두터운 인간관계. 사회생활 시에는 서로의 이득이나 어느 한쪽의 이익을 위해 형성된 관계가 많았죠. 은퇴 후엔 친했던 사람과 나와 어울릴 수 있는 기준에 부합된 사람과 더욱 두터운 인간관계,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끌고 갈 수 있죠. 통상 이를 패밀리라고 부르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마음으로 다가가고 서로가 그런 마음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그런 관계라 할 수 있죠. 넷째, 처신하는 법. 인생을 오래 살았기에 한쪽에 치우치지 않으며 균형을 유지하는 힘이 점차 늘어나게 됩니다. 즉, 처세하는 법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감정과 사고, 편안함, 칭찬, 믿음, 열정, 배려, 사랑 이런 것들을 지향하는 처신법을 안다는 것입니다. 다섯째, 손주들. 자녀들이 결혼 전후를 앞둔 상태가 대부분일 겁니다. 노후의 즐거움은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는 산줄기 희망이 되어주는 손주이죠. 손주는 행복을 제공합니다. 주변 지인들은 이 코로나 힘든 시기를 손주들 때문에 극복했다 하더군요. 여섯째, 오랜 시간 인생을 함께한 배우자에 대한 사랑. 50세 이상이 되면 이때부터는 자녀에 대한 애착은 떨어지고 배우자가 현재의 삶에서 가장 의미 있게 점차 느껴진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 느낌이죠. 일곱째, 아내의 늘어가는 잔소리. 남편이 은퇴를 한 이후에 아내는 생활에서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하죠. 설령 남편과의 관계가 괜찮은 부부였더라도 아내의 공간과 시간에 남편이 갑작스레 튀어들어오는 것이죠. 생활 리듬이 흐트러지기 시작합니다. 집에 철퍼덕하고 남편이 붙어있으니 사소한 것으로 부딪히고 점차 잔소리가 늘어갑니다. 오랜 세월 익숙해져 있던 관계가 탈바꿈하는 변화의 시기이기 때문에 부부가 서로에게 적응하고 새로운 관계를 정립하기까지는 얼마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하면 됩니다. 여덟째, 세상에 대한 연민의 정. 그동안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해내려고 안간힘을 쓰고 살아왔죠. 이 치열하게 살아온 모습에서 연민의 정을 느꼈다면 은퇴 후 나이 들면서는 세상에 대한 연민의 정을 느끼기 시작하게 됩니다. 어둠 속에서 불빛이 더 발하듯이 힘겨웠던 과거를 뛰어넘어 희망이 담긴 미래를 보게 되는 것이죠. 상처를 보듬어주면서. 이런 것이 세상에 대한 연민의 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아홉째, 자기 제어 능력. 참고 견디는 때를 알고 그 끈기를 유지하는 능력이 점차 높아지죠. 현재 당장의 만족보다는 미래의 만족을 기다리는 능력입니다. 자, 어쨌든 은퇴 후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떤 것들은 얻게 되지만 또 잃는 것도 있기에 trade off 관계가 됩니다. 정작 무엇을 버리고 무엇을 얻게 되었는지를 생각해 볼 일이죠. 그리고 버리지 말아야 할 것을 혹 버린 건 아닌지, 지금까지 그냥 흘려온 것은 아닌지 점검도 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나이 들며 우리가 할 것 중 하나가 자기 존립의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잃고 얻는 것들이 문제이죠. 끝까지 끈을 놓지 말아야 할 것이 있다면 내가 살면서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 분명히 아는 자아인식과 이를 실천하려는 의지일 것입니다. 끝으로 김영자 시인의 시 한 편 소개하면서 마칩니다. 잃는 것과 얻는 것. 오래 사는 축복 속에서 잃는 것과 얻는 것의 신비를 깨달아갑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젊음의 아름다움은 잃어가지만 그 자리에 대신 들어서는 익어가는 곡식 같은 원숙의 기쁨이 휘어가는 머리 사이로 힐끗힐끗 엿보입니다. 전에는 그토록 복잡했던 일상이 한없이 조용하고 한없이 단순하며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만이 관심사인 천국을 가꾸며 삽니다. 축적할 재산도 쟁취할 권력도 성취할 명예도 다 물거품 물안개. 맑고 맑은 푸른 하늘 담고 싶은 오직 그 마음으로 삽니다.